안녕하세요, 수잔입니다. 다들 제목 보고 아셨겠지만 오늘은 수지 언니 커버 메이크업을 들고 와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번 메이크업은 수지 언니의 특정한 화보 속 메이크업이나 무대 화장을 토대로 한 메이크업이 아닌 인스타그램의 사진 속이나 제가 평소에 접했던 수지 언니의 이미지를 토대로 한 메이크업입니다. 그럼 메이크업 시작할까요? 윽, 쌩얼, 으에. 그리고 못생긴 자리에 여드름이 났어요. 네. 우선 피지오겔 크림을 바르는 걸로 메이크업을 시작합시다. 제가 전에 정착하려고 했던 무민 크림은 건성인 저에게 너무 가벼웠기 때문에 이 무거운 느낌의 그리고 자극적이지 않은 피지오겔 크림에 정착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으론 컨실러를 해줄 건데요. 으, 저 여드름 너무 아팠어요. 가리고 싶은 트러블 부위, 그리고 어둑어둑한 부위, 그냥 내 얼굴에 톤이 일정하지 않은 부위에다가 다 발라줍니다. 이따 파운데이션으로 덮을 거고 이 컨실러는 너무 많이 두들기면 벗겨지기 때문에 살살 두들겨줍니다. 제가 카메라 렌즈가 고장나서 웹캠으로 촬영하는 중인데 이거 초점 진짜 못 잡아요. 너무 짜증났어요. 그래서 포기하고 파운데이션 발라봅시다. 제가 파운데이션 바르는 방법은 손가락에 얇게 바른 다음에 얼굴에 쓱쓱 펴주고 그리고 나서 퍼프로 두들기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균일하게 발리는 것도 좋고 커버력도 좀 더 좋은 느낌이에요. 이제 꼴보기 싫은 제 눈썹을 그려줍시다. 모나리자세요? 제가 느끼기에 수지 언니의 이미지는 배우 같은 이미지가 강한 것 같아요. 여성스럽고 우아한 그런 느낌? 그래서 눈썹도 단정한 일자 형태를 유지하는 것 같아서 저도 그렇게 그려줬습니다. 먼저 모양을 잡고 안에 채워주는 방식으로 그려줍니다. 근데 제가 눈썹 그리고 나서 블렌딩을 손가락으로 하다 보니까 눈썹 주변 파운데이션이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퍼프로 두들겨 줬습니다. 저의 인생 하이라이터 님입니다. 모두 박수로 환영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캠이 초점을 너무 못 잡아요. 너무 못 잡아.
주먹질 한번 해줬더니 그제야 잡는. 너 사람이니? 이 더밤 하이라이터는 겟잇뷰티 블라인드 테스트 하이라이터 부문에서 일 위를 했다고 합니다. 크, 쩐다 쩐다. 그 명성에 걸맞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광이 나가지고 자연스러워요. 막 텁텁한 느낌도 없고. 아이, 빨리 발라봅시다. 너무 설레는 것. 브러쉬를 골랐는데요. 평소에 파우더를 바를 때 썼던 큰 브러쉬랑 좀 헐렁헐렁한 짧은 브러쉬를 골랐습니다. 작은 브러쉬로 세밀한 부분에 광을 줘볼 거예요. 진짜 완전 자연스럽고 아 최고입니다. 최고! 광이 너무 예뻐서 도리도리가 절로 나오는? <laughs> 큰 브러쉬로 넓게 빛났으면 좋겠는 부위에 발라주고요. 손가락으로 포토샵 같은 광을 넣고 싶은 부위에 발라줍니다. 중간 크기의 브러쉬로 입술선도 발라줘볼게요. 광 최고! 너무 예뻐! 미샤 뷰러로 속눈썹을 찝찝찝찝찝 엄청 과하게 찝습니다. 아이브로우 파우더로 엄청 깊은 눈매를 만들어줄 거예요. 진하게 발색해서 눈썹 아래까지 블렌딩을 해줍니다. 선명한 인상을 위해! <laughs> 골드 컬러의 섀도우로 음영과 포인트를 줄게요. 언더 뒷부분이랑 그리고 쌍꺼풀 라인 전체에 아몬드 모양으로 칠해줍니다. <laughs> 수지 언니 화보를 종종 보면 약간 퇴폐퇴폐스러운 느낌이 있는데요. 그 느낌을 내기 위해서입니다. 표정 되게 바보 같네요. <laughs> 채도 높은 브라운 컬러의 크림 섀도우로 눈 뒤쪽에 음영감과 색감을 더해줄게요. 아이라이너를 그려줍니다. 오늘은 점막도 채워줄 건데요. 붓펜 라이너를 눕혀서 눈에 콕콕 찍어주듯이 그려줍니다. 꼬리는 평소보다 길게 빼서 나중에 면봉으로 정리하고요. 눈 앞머리를 채워줍니다. 아까 사용한 골드 펄 섀도우를 이용해서 블렌딩해줍니다. 아이브로우 펜슬로 언더 속눈썹 라인에 음영을 더해줍니다. 마스카라는 일부러 좀 거미다리처럼 뭉치듯이 발라줬는데요. 수지 언니의 메이크업들을 보면 진한 메이크업을 할 땐 마스카라를 꼭 진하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해봤습니다. 호호호. 언더 마스카라도 벌레 다리처럼. 립은 먼저 베이지 컬러를 발라봤어요. 음, 메이크업에는 어울리긴 하는데 수지 언니 같은 느낌이 없어서 진한 레드 립으로 바꿔봤습니다. 레드라기보단 쨍한 핑크 느낌의 립을 자주 하는 것 같아서 레드를 깔아주고 위에 쨍한 핑크 틴트를 덮어줬습니다. 수지 언니의 입술 모양을 따라하기 위해 퍼프에 컨실러를 묻혀서 입술 주변을 정리하고 입술산을 살려줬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평소보다 진했죠? 아이 메이크업도 정말 진했고 립도 쨍한 hot pink 같은 레드를 발라줬고, 제가 생각하는 수지 언니의 이미지는 약간 퇴폐퇴폐스러우면서도 우아한 여배우 같은 느낌이라서 그 느낌을 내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좀 심, 실망스러우셨을 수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laughs> 오늘 부족했던 점들을 다시 보완해서 한 번 더 수지 언니 메이크업에 도전하고 싶네요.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와 싫어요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겨야 하겠지만 구독과 댓글은 꼭꼭 부탁드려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진짜 안녕!